안녕하세요, 동몬입니다. 저는 현재 베트남 닌빈에 있고 오늘은 슬리핑 버스를 타고 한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간다는 다낭으로 떠납니다. 진짜 까만. 여기가 버스 맛집인가봐요. 사람이 엄청나요. 이 버스는 일단 사파로 간다고 합니다. 아니 계속 제 이름이 없다 그래가지고 예약이 잘못된 건가 싶었는데 다른 여행사 가서 제 이름을 찾고 있었어요. 제가 예약한 건 여기입니다. G8 오픈 투어. 이 버스도 꽤 삐까번쩍해. 까만. 우와, 이 버스 진짜 좋다. 와, 이 버스는 거의 움직이는 호텔인데요. 여기서 물론 다낭까지 한 650km를 가야 되고 내일 아침 8시가 되어야 도착을 합니다. 거의 한 10시간 넘게 이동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버스가 진짜 대박이에요. 불 조절 다 가능하고 TV도 키면 나오고 진짜 대박인 건 이게 안마의자야. 소리 들리시나요? 제가 그동안 묵었던 호스텔보다 훨씬 좋은 버스 같아요. 당연히 뭐 물이나 물티슈 같은 서비스도 있고 와이파이도 이용 가능한 것 같고 충전도 가능하고 TV 연결해서 볼 수 있는 헤드셋도 있고 누워서 착용할 수 있는 안전벨트도 있고 그리고 비상용 망치까지. 이 정도 버스면은 10시간이 뭐야, 20시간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다낭으로 떠나보시죠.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20분이고 다낭에 도착을 했습니다. 분명히 잔 것 같은데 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호텔 체크인을 안 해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어디서 시간을 보내야 돼. 다행히 비는 안 오네요. 다낭에 계속 비 예보가 되어 있던데 버스에서 기침이랑 재채기 이런 게 너무 심해가지고 오자마자 약국에 가서 약을 샀거든요. 근데 약이 엄청 비싸. 몸살 감기 같은 느낌인데 약값이 73만 동이래요. 3만 원 돈이 넘어가는데? 외국이 약값이 비싸다는 얘긴 들었는데 이렇게 비쌀 줄은 몰랐어요. 가격을 바가지 씌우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여기 약에 다 가격이 붙어 있어가지고 진짜 이게 약 가격인 것 같아요. 여기서 숙소까지 한 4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시간도 많으니까 걸어가려고요. 이게 확실히 밖에 나와 있어야 좀 코가 뚫리는 것 같아요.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여기 뭐야, 되게 예쁘다. 다낭에 확실히 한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아예 그냥 한국어로 다 적혀 있어요. 많고 많은 베트남 도시 중에 한국인들이 다낭을 제일 많이 방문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비행기 값이 싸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번에 베트남 북부 여행을 마치고 사실 하노이로 출국을 했어도 됐는데 다낭이 비행기 값이 2배가 쌉니다. 다낭에서 출국할 때 비행기표를 15만 원에 끊었는데 하노이는 최소 30만 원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비행기가 많고 비행기가 싸다는 게 일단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 물가는 당연히 한국보다 싸고 바닷가를 끼고 있다 보니까 해산물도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고, 가장 큰 거는 일단 여행 난이도가 진짜 낮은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한글이 되게 많이 써있고 한국어 능력자도 많아가지고 영어나 뭐 베트남어를 못해도 한국어로 충분히 여행을 할 수 있다는 큰 메리트? 사실 다낭만 봤을 때는 여행지로서의 매력이 좀 떨어지는데 다낭 옆에 호이안까지 해가지고 다낭 호이안 그렇게 해서 다낭을 좀 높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걸어다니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걸어다니는데 다낭이 인도 정비가 제일 잘 돼 있습니다. 하노이만 해도 인도에 오토바이가 진짜 많이 주차되어 있고 인도도 좁고 이런데 여기는 캐리어를 끌고 돌아다닐 수 있을 만큼 인도 정비가 잘 되어 있어요. 이게 용다리네, 용다리. 이 밑에 보이는 강이 이름이 한강이고 이게 이제 용다리입니다. 용다리. Dragon Bridge. 최근에 이상기후 때문에 다낭이랑 호이안 지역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호이안 지역은 아예 침수가 될 정도로 비가 많이 왔다고 하는데 다낭의 한강 물도 지금 엄청나게 불어 있습니다. 도심 지역에 막 물이 넘칠랑말랑하고 있어요. 제 숙소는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한시장 근처인데 아무래도 한시장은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다 보니까 관광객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예 관광객이 없는 현지 시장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밥도 좀 먹고 아까 약사 선생님께서 아플 때는 비타민C를 잘 챙겨줘야 된다 해서 과일도 사 먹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쪽에 오니까 한국인 소리가 많이 안 들리네. 한시장 근처에는 그냥 다 한국인 소리거든요. 이쪽에 오니까 확실히 복작복작 거리지도 않고 거의 다 현지인들입니다. 이거? 하나 주세요. 네, 대충 싸먹는 음식인 것 같은데 고기는 약간 우리나라 수육 같은 느낌이고 나머지는 다 상상할 수 있는 맛인데 이 소스가 맛이 엄청 세요. 멸치액젓보다 훨씬 센 맛? 현지인들은 다 국수 먹고 나만 이거 먹고 있는데? 콜라는 여기서 안 파는데 그냥 옆집이랑 다 알고 지내니까 팔아주시는 것 같아요. 탄단지가 균형 잡힌 식사잖아. 라이스 페이퍼에 고기에 야채. 이 소스가 은근히 맛이 센데 중독적이야. 이게 휴지인가 봐요, 휴지. 우리나라의 우렁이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까먹어 볼게요. 이쑤시개가 있네. 찍어 먹는 거지, 소스에. 우렁이 맛이랑 똑같다. 우렁인데 약간 간장조림에 되어 있는 우렁이? 굉장히 피부가 좋아질 것 같은 맛이야. 자칫하면 흙냄새가 날 수 있는데 양념으로 흙냄새를 싹 잡았어요. 이건 양식이겠지? 자연산 아니겠지? 이렇게 빼먹기 힘든 거는 끝에가 깨져 있어가지고 빨아먹으면 돼요. 잘 삶아져 있어서 잘 빠져.
이 우렁이가 얼마나 할지 모르겠는데 시장 음식이 싸긴 싸요. 아까 먹은 점심이 2,500원? 근데 그게 그 가게에서 제일 비싼 메뉴였거든요. 쌀국수 같은 건 한 1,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우렁이를 그렇게 많이 담아주시는데 3만 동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00원? 그 우렁이 잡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아무리 양식이라고 해도. 그리고 일단 배도 부르니까 과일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충전이 좀 필요해. 여기가 과일이 좋네. 가격이 다 써 있어가지고 바가지 쓸 일도 없어요. 이제 람부탄인 것 같고 두리안도 있고 석가도 있고 과일이 엄청 많아요. jackfruit가 이렇게 노란 것도 있구나. 주황색. 이게 한 2,500원? 이거에다가 망고를 사야겠다. 망고. 망고? 망고? 이것도 하나 주세요. 좋은 애들로 골라주고 계시. Total how much? 88. 망고도 다 먹기 좋게 썰어주셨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88,000동이니까 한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그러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가격이 훨씬 싸요. 아무튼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시장이 좋습니다. 그래도 다낭까지 왔으니까 미케비치까지 소화도 시킬 겸 걸어가서 거기서 과일 먹방을 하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근데 과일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벌써. 이게 세계 6대 해변 미케비치입니다. 진짜 해변이 끝없이 펼쳐져 있긴 해요. 끝이 안 보여, 끝이. 자릿세로 맥주를 샀어요. 맥주 5만 동. Cheers. 목이 칼칼할 때는 맥주를 마셔줘야 돼. 과일도 먹어도 된다고 허락도 받았습니다. 망고. 겁나 맛있는데요? 과즙이 미쳤어. 진짜 역대급 망고. 진짜 맛있는데? 평소에 과일을 잘 안 먹는데 이런 과일이면 진짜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망고 하나에 거의 한 500원 정도? 진짜 싸다.
Quý khách, Ban Quản lý bán đảo Sơn Trà và các bãi biển du lịch Đà Nẵng xin khuyến cáo. Ban Quản lý bán đảo Sơn Trà và các bãi biển du lịch Đà Nẵng xin khuyến cáo.
이렇게 먹으면 망고 맥주 아니야? 망고 맥주.
Hiện nay có sóng to, đề nghị người dân và du khách không nên tắm biển xa bờ, hãy tắm ở những khu vực đã được.
진짜 망고 미쳤다. 배불러서 더 못 먹겠어. Jackfruit도 맛봐야지. 주황색 jackfruit. 야, 이게 진짜 맥주 안주네. 씨가 있네, 씨. 진짜 맛있다. 색깔 되게 예쁘죠? 약간 식감은 곶감이랑 비슷한데 맛은 jackfruit 맛이에요. 비슷한 맛이 없어. 먹어봐야 알아, 이거. 생긴 건 꼭 파프리카 같이 생겼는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알기로 과일의 왕이 두리안이면 과일의 여왕이 jackfruit라고 알고 있거든요.
물론 한 시장 근처에도 한국인들 입맛을 저격하는 맛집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만큼 가격이 비싸. 보통 한 끼에 1인당 10,000원 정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뭐 우리나라 물가 생각하면 그것도 싼데 그래도 베트남 물가 치면은 비싸긴 하죠. 근데 이렇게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시장에 와가지고 밥도 먹고 과일도 먹고 뭐 이것저것 다 해도 한 시장에서 한 끼 먹는 것보다 안 나와요, 가격이. 비가 안 올 때 좀 돌아다니고 싶어가지고 무리해서 나왔더니 또 바닷바람 쐬니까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일단 숙소 가서 약 좀 먹고 쉬고 또 이따 저녁 먹으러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여행할 때는 건강이 최고야. 건강이 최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자동차보다 오토바이가 몇 배는 싼데 이것도 이렇게 비 안 올 때만 탈 수가 있습니다. 훨씬 싸고 기동성도 좋고 베트남에서는 오토바이를 타는 게 맞아. 와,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쳤어요. 다낭에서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 비 온다 비. 이제 다낭이 바닷가 근처이기 때문에 이 바닷가에서는 해산물을 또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선짜 야시장을 많이 갑니다. 근데 또 야시장에 워낙 관광객도 많이 몰리고 호객도 많고 바가지도 심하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여기는 딱 가격 정찰제에다가 가격도 엄청 착하고 보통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호객행위나 바가지 걱정 없이 해산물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 가지 메뉴를 주문을 했는데 다 직원분 추천으로 주문을 했거든요. 얼마나 맛있을지 먹어볼게요. 일단 처음 나온 음식은 우리나라 바지락국 같은 느낌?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약간 똠양꿍 비슷한 맛에 조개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시원해. 약간 해장국 같은 느낌. 타이거도 시켰습니다. 오늘 근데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Cheers. 이렇게 귀엽게 생긴 조개도 들어있어요. 조개가 진짜 신기하다. 조개가 해감도 엄청 잘 되어 있고 바지락보다 훨씬 더 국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비린맛도 하나도 없어. 국물이 약간 똠양꿍 같은 맛이기 때문에 향신료에 예민한 사람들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오히려 이 조개 같은 경우에는 청양고추 넣고 칼칼하게 맑게 끓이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인 기준이겠지만. 이제 두 번째 메뉴로 돼지구이? 약간 삼겹살 부위 같긴 한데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야들야들한 거 보세요. 소스 없이 그냥. Who made this? 이건 진짜 한국인이 싫어할 수가 없는 맛. 기름기가 쫙 빠져 있어가지고 겉에 껍질은 엄청 쫄깃쫄깃하면서 안에 고기는 입에서 그냥 녹아요.
어떻게 이렇게 껍질을 바삭하게 하는 거지? 어디 항아리 같은 데다 구워가지고 기름을 빼는 건가? 이게 태국도 이런 식으로 삼겹살을 굽고 베트남에서도 이렇게 많이 굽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한국에 가져가도 대박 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부추마요 소스 같은 건데 약간 향신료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는데 향신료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해산물 음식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온 건데 이것도 진짜 너무 맛있다. 마지막으로 나온 문어구이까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질긴 느낌 하나도 없이 살짝 짜긴 한데 짠 거는 이제 맥주로 싹 중화시키면 되거든요. 한번 삶아서 굽는 건가? 여기가 다른 메뉴도 기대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재료의 장점을 엄청 잘 살려요. 자칫하면은 이 재료의 뭐 식감이나 맛이나 이런 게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그걸 엄청 장점으로 잘 승화를 시킵니다. 이게 너무 부드러워. 음식 메뉴 3개에다가 맥주 3병까지 마셨는데 33만 동 정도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16,000원 정도? 가성비가 엄청 좋죠. 용다리.